오늘은 대왕 후렌치 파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하게 방송을 하면서 성공시킬 것을, 아니 실패시킬 것을 팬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. 폼 잡지 마라 이 자식아. 알겠습니다. 폼 안 잡을게요. 잘 보세요. 여기 보시면은 이 겹겹이 이 층이 저 있죠. 이 층을 표현하기가 어렵대. 다른 거는 쉬운데 말이죠. 하지만 I can do it. 난 할 수 있다. 네가 만들어. 아, 근데 이거 강력분이랑 박력분 하나하나 샀어요. 얘가 박, 얘가 강, 강박입니다. 강박. 아, 박력을 7 넣고 강력을 3 넣어라. 아, 오케이. 저 박력분을 7만 넣어줄게요. 7만. 아니야, 나는 굉장히 계산적인 놈이에요. 산수도 잘하고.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율 조절이 아주 중요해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또 대왕으로 만들기 때문에 잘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버터랑 밀가루랑 덩어리졌을 때 우유를 넣어주시고 반죽하면 칼국수처럼 만들어주세요. 아, 근데 이거 걸으면은 뭐 의미가 있어요?
최고다 588님이 별풍선 1004개를 선물했습니다.
의미 없지 않나? 이야, 우리 오빠 말하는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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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해라 윽박아 변해라. 천사 천사 천. 감사드립니다.
코에 딸기잼 바르면 완성이다. 나으나 님이
일단 버터를 10분의 1. 오케이, 이 정도면은 버터는 10분의 1 들어갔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이제 설탕이 들어갑니다. 설탕. 오케이, 설탕도 조금만 넣어주고요. 소금 넣는 거예요, 지금 소금. 자, 지금 버터랑 잘해서 만들었어요. 얘네들을 진짜 한 덩어리로 만들을게요, 그러면.
하였습니다.
아, 우리 또 요맹 누나가 3개월 구독, 요맹 누나 구독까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내 방송은 어찌 보면은 여성 전용 방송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정말 때려 죽일 만큼 귀엽거든요. 내가 그 정도로 귀여워. 진짜예요, 진짜예요. 옆에서 닭이 닥치라고 하네요. 닥치고 반죽해. 네, 알겠습니다.
닭도 운다.
닥친다고. 너나 닥쳐라. 안 울던 닭새끼가 이 타이밍에 울어버리니까 기분이 나쁘네. 알았다고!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옆에 선생님 계시네. <laughs> 아니야, 닭이랑 놀았습니다.
무소속헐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 나도 남자.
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, 아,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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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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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쿵, 아, 딱, 아, 쿵, 아, 딱. Yes.
샵 튀김불독 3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그래, 좋아. 지금 다 됐고요. 아, 내 맘대로 만들고 싶은데 아예 몰라가지고.
이거 만드는 재료는 쉽거든? 근데 이 결 있지? 얘가 까다로워. 지금 얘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예요, 얘. 그 상태로 사면을 칼로 잘라주세요. 네. 오케이. 두 개, 두 개, 세 개. 와, 형들 오늘은 진짜 성공할 것 같다. 아니라고? 아, 위아래로 사면. 잠깐만. 아니, 안 붙어. 아니, 왕십리님, 이거. 위기는 곧 기회다. 이거 그냥 올려줘도 돼요. 오케이, 형들. 와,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. 어때요? 어때요? 지금 다 만들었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굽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! 된다.
자연스러웠다 /03/ 한 개 어디 갔지? 자연스러웠음.
형들, 누가 봐도 똑같습니다, 이제. 봐봐요, 봐봐요, 봐봐요. 형들, 딱 봐도 얘가 만들어서 파는 것 같죠? 이 후렌치 파이의 중요한 거는 바로 이 결입니다. 이 결. 결 그대로. <clears throat> 어? 맛있는데? 진짜예요, 진짜예요. 응. 응. 엄마! 이거는 엄마 먹어도 돼. 이거 먹어봐. 잘했어요. 왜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야, 이거 더 맛있어.
그지? 역시 우리 엄마예요? 뭐라고? 우리 엄마가 먹기도 전에 맛있다고 했다고?
아니야, 맛있어요.
근데 맛있다니까. 야, 니네가 아들 낳아서 키워봐. 나 같은 아들 못 낳을걸.
아니, 맛있어.
<laughs> 그죠?
맛있어, 맛있어.
윽박이 성공.